그래서 어, 이 말씀뿐 아니라 우리가 신명기에 보면은 마지막 그 모세가 에, 느보산에서 죽었는데요. 노, 이 모세의 시체를 사람들이 찾다가 찾다가 찾지를 못했어요. 여호수아가 찾지 마라 그랬어요. 응? 모세 시체를 하나님 감춰버렸어요. 왜 감췄는지, 왜 모세 시체를 찾지 못하겠는지, 모세 시체를 찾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례식을 좀 하도록 허락하시면 안 됩니까? 사람이 죽었는데 에, 그것도 귀한 분이 돌아가셨는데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 모세 같은 분이 어디 있어요? 모세같이 에, 에, 큰 선지자, 하나님이 이, 참 사용하신 그 위대한 선지자가 없잖아요. 에, 그런데 모세 시체를 좀 찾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그 장례를 해서 묻어두도록 하고, 지금까지 모세의 그 무덤이 이스라엘에 있다면은, 어? 그게 참, 어, 사람들이, 후대 사람들에게 어떤 교훈도 되고, 어? 우리도 모세 시체 한번 가보기도 하고, 시, 그 무덤에 말이에요. 예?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가 또 꽃다발도 좀, 어? 걸어놓고 비석도 세워놓고, 아, 했으면 좋겠는데 왜 하나님이 모세 시체를 감춰버렸을까? 그런데 그것이 난데없이 유다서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 유다서의 에, 구 절을 보겠습니다. 구 절. 천사장 미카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예. 천사장 미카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었다 그랬죠. 마귀의, 그 모세의 시체를 두고 천사장 미카엘, 전쟁하는 천사입니다. 천사장 미카엘과 마귀와 다투었다. 어떻게 다투었겠어요? 어떤 사람이 이 성경을 보고 사람이 죽으면은 마귀하고 천사하고 서로 가져가려고 싸운다 그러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마귀가 그 사람 그 속량 가져가서 뭐 하게요? 예? 예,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이거는 모세 시체에게만 해당되는 거예요. 예, 왜 싸웠느냐 하면은, 예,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서 없는 사이에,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만들었어요? 밑에서. 예? 십계명을 받으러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사이에 송아지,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자, 우리를 인도한 신이 어딘지 모르겠다. 우리를 인도한, 자기들 인도한 신이 하나님이지 누구예요? 자, 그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모세, 모세가 자들, 자기들을 인도했다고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보이는 사람, 모세가 뭡니까? 어? 모세가, 예? 막대기를 탁 가지고 홍해를 탁 가르친가 홍해가 쫙 갈라졌어요. 그렇죠? 막대기에 무슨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지. 예? 그 막대기가 무슨 권, 권세가 있겠어요? 그것처럼 이 모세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들린 막대기와 같은 건데, 예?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예? 모세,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는데 지금쯤 아마 죽었을 거다. 어떻게 된지 모른다. 자, 그러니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 들고 일어난 거예요. 막 아우성지니까 모세의 형 아론도 말이죠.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예? 물론 목이 달아나도 절대 우상 만들면 안 된다고 해야 될 텐데 아론도 마음이 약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래, 그러면 너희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에? 금붙이 전부 가져오너라. 에? 금가락지, 목걸이, 뭐 귀걸이 전부 가져오너라. 예? 그걸 가져와서 불 속에 넣어가지고 애굽 사람들이 만드는 우상 만드는 것 봤거든요. 그래서 다 금송아지 하나 멋지게 하나 만들었어요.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뛰놀면서 이것이 우리를 인도한 신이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세가 내려와가지고 그냥, 음? 십계명을 집어 던지고 그냥 그때 삼천 명을 그냥 무자비하게 죽여버리고 그냥, 예? 그 우상을 막 박살을 내버렸어요. 예? 싹 가루로 갈아가지고 막 백성들에게 막 한 잔씩 마셔버렸어요. 물에 타가지고 그냥. 예? 죽일 놈들. 예? 하나님을 이 금송아지 우상에 비교해. 자, 모세가 잠깐 없는 사이에 금송아지를 만들게 했는데 누가 만들게 했어요? 그걸 만들게 충동질한 놈이 누구예요? 마귀예요. 예? 마귀가 역사를 해서 마귀는 계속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섬기도록 한 거예요. 그럼 우상을 만들고 사람들 앞에 우상 앞에 절을 하면은 그 금송아지가, 예? 그 경배를 받겠습니까? 아닙니다. 마귀가 이제 탁 받는 거예요. 마귀가. 예, 마귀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 쫓겨난 놈이거든요. 그런 예수님 말씀대로 다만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 경배를 받고 섬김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만 이십니다. 하나님밖에 아무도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상을 만들고 거기다 절을 하면은 거기 섬김 받는 것은 마귀예요. 그럼 우상을 만들도록 충동질한 게 뭐냐면은 마귀입니다. 예? 예수님을 십자가 죽여 소리 질러가지고 기어코 죽이게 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역사한 마귀입니까? 예? 모르겠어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은 뱀의 후손은 여인의 후손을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그 뱀은 마귀를 가르쳐요. 옛뱀 마귀. 응? 그래서 마태복음 어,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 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랬잖아요. 예? 그 유대 종교가들 속에 마귀가 역사했다 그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그 마귀는 기회만 있으면은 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도록 하려고 역사하는 거예요. 자, 모세가 잠깐 어, 없는 사이에 금송아지를 만들게 했던 그 이스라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 속에 기회만 있으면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는 그 불신의 세력들이 꽉 있어요. 모세를 대적하고 아론을 대적하고, 예? 그래서 그 고라당도 나오고 말이죠. 예? 그 땅이 갈라져서 막 고라당, 고라, 어? 다단, 아비람 그 가족들, 그 패거리들 그냥 땅속으로 막 산채로 지옥으로 들어가 버렸잖아요. 기회만 있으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기회만 있으면 마귀가 그들 속에 역사하는 거예요. 응? 그런데 만일 모세의 시체를 찾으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잘 장사 지내줄 것 같아요? 에집트에서 예, 미이라 만드는 방법 잘 배웠습니다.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 왕의 죽으면 미이라를 만들어가지고 피라미드에다 넣어놓는 거 잘 봤으니까 모세 시체를 미이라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계속 짊어지고 다니면서 이것을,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한 신이다 하고, 예, 섬기게 될 거예요. 그러면 뭘 말려요, 그거? 예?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게 섬김 받는 건 누구라고요? 예? 아까 배웠는데. 마귀. 마귀요. 사탄. 예? 모세 시체 머리 위에 마귀가 탁 앉아가지고 에헤 하고, 예? 섬김 받을 거예요. 그걸 잘 아니까 이 천사장 미카엘이 모세 시체를 놔두고, 야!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기 원한다. 이 나쁜 놈. 네가 이 모세 시체 이용해가지고 네가 경배 받으려고? 안 돼! 숨겨버린 거예요. 예. 자, 이런 말씀이 어떻게 이 유다서에 딱 기록이 됐겠어요? 유다서 이거 한 장만 딱 기록됐다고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 안에 엄청난 비밀이 담겨 있어요, 이게. 예? 예, 뭐 성경은 어떤 말씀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요. 이것은 뭐 여기 질문한 대로 뭐 어떤 비경전, 여기 어떻게 비경전이 경전이 정경에서 인용될 수 있습니까? 인용한 게 아니라니까요. 어디서 다른 데서 인용한 게 아니에요. 예. 이건 하나님의 계시로 기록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외경에 대해서 좀 설명드렸고, 어, 어, 이 에녹스라는 것은 있을 수 없고, 이거는 하나님의 순전한 계시로 어, 기록된 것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